아인아 도올 해볼래? <laughs> 그런 제목이었어요. 그러다가 아인이가 그 마음에 안 든다고 도올아인 오방간다. 근데 오방 간다라는 게 뭐 이렇게 뿅 간다 그런 젊은 애들 슬랭이라는데요. 그냥 뿅 간다. 아마 뭐 서양식으로 얘기하면 마리화나 먹고 이렇게 와 가는 거나 뭐 그런 의미로 쓰나 봐요. 지금 그래서 뭐 홍콩 간다? 그러니까 그런 걸로 쓰는 뭐 그런 말로 쓴다고 그러는데 난 몰라요. 그런 말을. 근데 그런 제목을 만들어냈다는 것 자체가 벌써 이제 아인과 나가 하는 만남이라는 게 독특한 만남 아니야. 내가 모르는 슬랭을 딱 얘기하는데 그거 참 좋겠다. 그래서
이건 오해를 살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좀 부연 설명을 하자면 <laughs>
이게 좀 오해가 <laughs> 네.
조금 한국적인 어떤 신조어를 제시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. 보통 이렇게 주변에 막 정말 뿅 간다라고 하면 조금 위험한 발언이신 것 같고, 이렇게 막 기분이 좋을 때, 막 좋은 음악을 들었을 때, 어떤 좋은 느낌을 가졌을 때 그런 말들을 쓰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오방이 뭔가 찾아봤더니 이 동서남북 사방 그리고 그 가운데를 일컫는 말이더라고요. 저는 그게 굉장히 인식을 전환시키는 단어로 느껴졌었고, 그리고 그 말을 어떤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느낌이 굉장히 신선하고 재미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 대화를 통해서 우리의 관계가 만들어내는 이 쇼를 통해서 사람들이 이 대화의 어떤 즐거움, 함께 소통하는 즐거움, 마음을 주고받는 이런 즐거움을 바라보시는 어떤 시선이 뭔가 와, 뭔가 새로운 느낌을 주는데 이전에 느끼지 못했던 어떤 새로운 감각이야, 이런 느낌을 좀 전달해드리고 그렇게 받아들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도 있었고, 좀 생소한 단어지만 좀 신조어를 통해서 <laughs> 새로운 용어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조금씩 새로운 흥미를 느끼실 수 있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에서 제가 제안했는데 놀랍게도 이 KBS에서 받아주시더라고요. <laughs> 네.
KBS가 많이 말랑말랑해진 거지.
수도 있겠지만 결국에는 저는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어떤 젊은 세대들에게 어떤 전달력을 만들어드리고 싶은 입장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도 참여해서 많이 진행을 하고 있고, 근데 뭐 KBS가 참 쉽진 않아요. 하지만 많이 애써주고 계시고 있고 <laughs> 그리고 뭐 이 우리 쇼가 진행되는 구성적인 측면에서도 방금 선생님께서도 말씀하신 것처럼 일주일에 2번 이상 끊임없이 시간을 가지고 또 별도로 작가님과 시간을 가지고 PD님과 끊임없이 시간을 가지고 회의하고 논의하면서 이 프로그램을 어떻게 만들어 갈 것인가 함께 토론하고 함께 만들어가는 과정을 통해서 지금 이 과정을 디벨롭 시키고 있고 발전시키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.